경쟁 없이, 그리고 명도도 쉽고 대출도 되고, 그리고 재개발도 앞으로 들어갈 만한 곳, 그리고 역, 사당역과에도 약 한 팔 분 정도의 거리, 이런 물건에 투자를 하신다면은, 음, 오늘은, 어, 저희 그 회원분이 진짜 단독으로 낙찰을 한 그런 물건을 좀 설명해 주, 드리겠는데, 자, 어떻게 단독으로 낙찰을 했는지, 그리고 진짜 단독으로 낙찰했는데 진짜 잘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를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같이 보실게요. 어, 이십사 타경에 일일사일구공인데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임차권 등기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다. 자, 허그 물건 포기 아닙니다. 대항력이 있는 물차, 임차인 거고, 서울 동작구 사당동에 있고, 자, 건물 면적은 팔 점 육 평입니다. 자, 감정가 삼억 천삼백에 시작했고, 두 번 유찰돼 가지고, 그쵸? 이억 삼백에 진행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분이 왜 팔십사 퍼센트까지 써서 이렇게 낙찰 받았을까요? 자, 그 이유는, 그쵸? 그 이유는 저 밑에 있습니다. 왜 그렇게 받았을까요? 보시면은, 자, 이분은 지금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대항력이 있는 분은, 그쵸? 낙찰 금액에서 못 받아가도 우리가 다 그분을 인수해, 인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억 육천이라는 돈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든 인수를 한다. 자, 그렇다는 거는 이억 육천을 다 받아가는데, 어, 어차피 뭐 낙찰된 금액에서 다 받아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이 금액 이상을 쓰셨고, 또 이 금액을 쓰셔야 이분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다 받아가니까, 그쵸? 은행 입장에서는 또 대출이 나온다. 그래서 이 금액을 쓰신 거고, 어, 지금 또 이게 사백 정도 더 쓴 이유는 사실 이게, 어, 경매 비용이 또 있습니다. 경매 비용이 한, 한 사백 정도 되는 금액이 있는데, 자, 그거 감안해서 이렇게 이억 사천, 이억 육천사백을 썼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대항력이 있고 이억 육천사백, 이억 육천을 다 받아간다면, 그쵸? 명도가 쉽겠죠? 왜냐면은 본인의 필요한 돈을 다 받아가니까는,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어, 명도가 쉬우니까는 크게 어려운 물건 아니고, 그리고 또 다 받아가니까는 은행 입장에서도 대출도 되고, 여러모로 이러모로 여러모로 해가지고 크게 문제 없는 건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있겠죠. 자, 이억 육천을 받아갔는데 혹시 감정가가 이게 삼억 천이 맞을까?
자, 여기서 만약에 갭 차이가 만약에 한 오천밖에 안 나, 안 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요거를, 어, 끝부분에 시세 차익을 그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이제 얼마 정도 가는지를 보여, 비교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위치와 이 건물의 사용 그 상태를 볼게요. 자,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식이죠. 이천십칠 년식이고 현재 지금 다세대 도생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 저희 건물은 지금 이백삼 호소 이백삼 호, 이 층 이백삼 호다. 여기는 현관, 공동 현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 그쵸? 주 현관이죠. 위치는 지금 여기 보시면 사당역에서 그쵸? 한 오 분 정도의 거리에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구조는 이게 지금 여덟 평이라 전용이 투룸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현관 들어오면 거실과 방이 하나, 두 개 이렇게 있는 투룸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를 한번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저희 물건이 여기 있고, 자, 여기가 지금 사당 환승역이죠. 사당 이 호선과 사 호선이 지나가는 사당역이다. 저희 물건 여기 있는데 거리를 한번 여기 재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겠죠. 아, 한 오백삼십팔 미터에서 도보로는 약 팔 분 정도 걸리네요. 자, 그렇다면은 그쵸? 나쁘진 않겠죠. 충분히 걸어갈 정도의 거리에 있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여기 받은 이유는 사당역도 괜찮고 그것만 해서 받은 게 아니라 사실 어, 저희가 그 네이버를 통해서 부동산 들어가시면은 지금 여기 지금 어, 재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만 알고 계세요. 일 구역, 이 구역, 삼 구역, 사 구역 해가지고 이쪽 포지션이 지금 재개발로 들어가는 지금 상황이다. 아직 설정, 뭐, 결정은 되지 않았습니다. 진행 중이기 때문에 먼저 좀 저렴할 때 들어가려고 지금 먼저 입찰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사진을 좀 띄워줄 건데, 자, 재개발 포지션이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알고 미리 선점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어, 이미 재개발 들어가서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들어갈 거를 확정적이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을 우리가 선정하는 게 맞고, 두 번째 이렇게 사당역은 이렇게 환승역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역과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가 재개발돼서 아파트가 들어선다? 그러면 가격이 또 그렇죠. 제가 봤을 때 최소 이거 여기도 한 어, 이십억 가까이 되지는 않을까 하는 게 또 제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분의 지금 이 들어간 금액이 진짜 가장 적정한 걸까? 라고 한번 우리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저희 위치는 봤죠? 저희 위치는 봤고, 저희 물건이 현재 지금 빌라죠?
그리고 방이 지금 두 개, 화장실이 하나. 자, 연수는 십팔 년식이니까는 십 년에서 사 년 정도에 있는 물건을 보면 될 것이고, 거래 방식은 매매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자, 아까 저희에 있는 물건이, 그쵸? 여기 근처에 있는데 이거 먼저 보겠습니다. 봤는데, 자, 저희가 지금 면적이 지금 저희는 면적이 지금 몇이죠? 자, 이십팔 제곱이네. 이십팔 제곱. 그랬을 때 여기 같은 경우 저희보다 조금 더 크긴 하네요. 열한 평이니까 좀 더 크죠. 어쨌든 여기는 그래서 사억 이천오백이 되는 거니까 저희보다 크니까 당연하겠죠. 그 옆에 매물을 보겠습니다. 좀 더 뒤쪽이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저희랑 비슷한 구조입니다. 면적도 어, 그쵸, 칠 점 팔이면 저희가 팔 평이니까 비슷하죠. 투룸에, 그쵸, 화장실 하나. 연식도 보니까는 이천십칠 년이면 거의 비슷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게 지금 삼억 육천이죠. 자, 아까 그쵸, 감정가가 지금 삼억 천 얼마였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받은 금액은 이억 육천사백. 어, 거의 한, 한 일억 가까이, 그쵸, 차액이 발생하는 거겠죠. 물론 이게 호가니까 이 금액이 아니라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억 사천만 해도, 그쵸? 삼억 사천만 해도 저희는 그래도 한, 한 뭐 한 팔천 정도의 갭 차이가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여기 지금 문구가 있네요. 무슨 문구가 있냐면은, 자, 보이십니까? 어, 모아타운 예정지로 빌라 소액 투자용 해가지고, 자, 여기도 지금 모아타운으로 들어갈 거를 암시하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또 다른 물건도 한번 더 보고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세 건이 나왔는데, 자, 저희하고 같은 면적 있는 게 저희는 이십팔 제곱인데, 자, 보세요. 자, 이것도 이십구 제곱이죠. 이십구 제곱, 팔 점 구 평. 좀 더 커요. 그렇죠? 저희가 여기는 삼억 팔천이고 우리는 지금 삼억 사천 이상은 갈 수 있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희가 지금 받은 물건이 이억 육천사백, 그리고 임차인이 충분히 받아갈 수 있는 금액이고, 그리고 남들과 경쟁을 안 했죠. 왜? 단독 낙찰이니까. 그리고 명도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그렇죠. 쉽습니다. 왜? 그 임차인분이 돈을 다 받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대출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왜? 다 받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대항력이 없다. 그래서 대출하는데 문제가 없다. 자, 그래서 자, 경쟁, 경쟁하지 않았죠. 그리고 저렴하게, 그쵸? 어, 주변에는 한 삼억 오천 이상 되는데 저렴하게 받았죠. 그리고 대출 내죠. 이런 여러 가지 고려해서 다 받은 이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우리가 권리 분석이 어느 정도 된다면은 이런 물건에 입찰을 하셔서, 그쵸? 이런 물건에 입찰을 하셔가지고 받는 그런 것도 경쟁 없이, 그리고 명도도 쉽고 대출도 되고, 그리고 재개발도 앞으로 들어갈 만한 곳, 그리고 역, 사당역과에도 약 한 팔 분 정도의 거리, 이런 물건에 투자를 하신다면은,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장기적으로 가신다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재개발 될 수, 될 수밖에 없는 노후도가 한 육십, 칠십 이상 된다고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면은 지금 서울시에서는 어떻게든 재개발을 해 주기 위해서 노후도를 많이 낮춰서 지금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가능한 그런 곳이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직 여기에 지금 물건이 몇 개 지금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 보시고 한번 입찰에 도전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저희가 지금 삼월 일일이죠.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제가 공매 특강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공매 특강은 지금보다 더 경쟁이 없는 그런 물건, 그리고 우리가 진짜 직장인들, 직장인이라든가 그 아무 곳에서 편하게 또 우리가 입찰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공매를 좀 공부를 해 보시거나 아니 공매 궁금하신 게 있다 하시, 있으신 분들은 이날 오시면은 모든 걸 또 알려드리고, 또 이날 한해서는 공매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에 또 질문하시면은 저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오시기 전에 미리 접수를 하셔야 돼요. 어, 내가 그 구글 폼을 이 영상 하단에 올려놓겠지만은 만약 모른다 그러시면은 전화를 걸으시면은 됩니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구글 폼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자리가 지금 서너 자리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 빨리 하지 않으면은, 그쵸? 자리가 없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빨리 신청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은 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